세탁소 잘 고르는 법 이런 것도 콘텐츠에 있어요?
간판만 보고는 이 세탁소가 잘하는 세탁소인지 알 수 없거든요.
예. 그쵸.
고르는 사실 팁이 맡기시면서 사장님이랑 대화를 많이 해보세요.
예. 아.
많이 질문을 하시고 말이 많은 사장님이 좋은 사장님이세요.
아 그래요?
네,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걸 세탁을 어떻게 해야 될지 딱 옷을 봐가지고는요 모르시거든요.
아.
고수분들은 굳이 얘기를 하지 않아도 다 아시거든요.
예예.
그런 분들한테 아 이거는 어떻게 세탁을 해야 될까요? 얘기를 하시면은 줄줄줄줄줄줄줄 이제 설명을 해주세요. 내가 어떻게 작업을 할 건지에 대한 확신이 있는 거죠.
어.
근데 그런 게 없으신 분들은 아 바쁘니까 놓고 가세요. 일단 두고 가세요.
아시죠 뭐.
얼마가 나올지는 나중에 막 가격이 막 예, 추가가 예, 나는 이 기본 가격만 했는데 어, 추가 요금 들어갔어요.
예. 맞아요. 왔다 갔다 하는 경우도 많잖아요.
그거를 나중에 설명해 주시는 분이 아니라 맡길 때 설명을 해주시는 분들은 진단이 딱 보면서 끝났기 때문에 고수라고 할 수 있죠.
어. 견적도 딱 나오는군요.
그렇죠. 바로바로 나오시는 그런 업소에 가시면 실패할 확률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. 네.
대화를 많이 해보고 또 그분이 딱 보고 견적을 쫙, 아 이건 이런 방법이 이렇게 할 거니까 이런 정도의 가격입니다 라고 설명하시는 분들.
네. 네. 나중에 연락드릴게요. 이러는 데는 안 돼요.